프란치스코 교황이 어제 그 동성애에 관해서 또 발언을 해서 또 좀 논란이 있었죠. 어, 그, 이 성경에서는 동성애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, 입장을 밝히고 있어요. 성경에서는 이 구약에서뿐만 아니라 구약 레위기나 이런 데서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서나 뭐 고린도전서 이런 데서 그 명확하게 이제 그런 행위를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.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관용이란 이름으로, 그러니까 그 관용을 베풀지 않는 게 오히려 죄다. 이제 그렇게 교황이 이제 어제 얘기했는데, 어, 관용이란 이름으로 그 성경에서 죄라고 말하는 것을 어, 포용하는 것이 과연 진정한 신앙인가? 이것에 대해서 좀 카톨릭 신앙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이 그 비가노 대주교라고 이 카톨릭 내에서도 지금 교황의 이런 어떤 행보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나오는 그 분들이 있어요. 지금 카톨릭 안에서도 사실은 이제 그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 저항하는 그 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어, 그 지금 예수회 관련해서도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또 제 채널 좀 구독해 주시는 분 중에서 이제 그 천주교 신자도 계신데, 그때 그 예수회에 대해서 얘기했던 신앙식 교수는 그, 그 기독교인이 아니에요. 그분은 이제 종교가 없는 분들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러 음모론 연구한 사람 중에서도 이제 크리스찬들이 많지만 크리스찬 아닌 사람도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그냥 신앙 무교, 기독교가 아닌. 뭐 이를테면은 유튜버 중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 중에 그 점점 더 채널, 점점 더 미디어, 거기 그분도 그 기나, 기독교인이 아니에요. 그분도 기독교인이 아닌데 동일하게 지금 신앙식 교수나 그 점점 더도 그렇고 바티칸이랑 그 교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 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지금 이 이슈, 이 이슈에 대해서는 그 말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냥 이 이슈, 이 이슈 일단 이 이슈, 이 이슈에 대해서 어, 교황이 했던 발언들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세계경제포럼에도 굉장히 그 다보스 포럼의 그 어젠다랑도 부합되는 건데 기후 문제, 기후 변화. 이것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어떤 그 발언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카톨릭 내부에서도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그 따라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카톨릭 내부의 보수파도 지금 여러 차례 그 교황의 행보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, 교황직에서 내려와라 이렇게까지 지금 얘기하고 있고, 그 교황이 예수회 출신이고 그 기독교가 아닌데 서양사를 깊게 연구했던 사람들은 예수회와 지금 바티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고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천주교 신자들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죠. 뭐 그러면 개신교는 뭐 온전하냐? 아니죠. 개신교도 문제가 지금 굉장히 많고, 이를테면 최근에 이제 그 세습 문제로 굉장히 시끄러웠던 명성교회, 거기에 있는 지금 김하나 그 아- 아들이 이제 이어받았잖아요. 그 아들이 그 김하나가 세계경제포럼 글로벌 리더 출신이에요. 그 사람이 영 글로벌 리더 출신이고, 그러니까 개신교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성경을 최고의 성경을 본인이 읽고 묵상하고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. 어떤 목사나 어떤 교황이나 어떤 신부나 뭐 어떤 그 종교적으로 유명한 누가 말하는 게 아니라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. 이걸 따르는 게 기독교거든요. 근데 그런 어떤 문제의식 없이 그 어떤 자기가 속해 있는 종교의 지도자가 하는 말을 맹신했을 때 굉장히 위험한 어떤 그런 상황에 빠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올바로, 올바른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가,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다.